안녕하십니까. 랜드메이드 부동산 이태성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구 동구 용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소 소형주택 부지라든지 소형 창고 부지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오늘 매물 아주 딱 맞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지도와 현장 영상을 통해서 오늘 매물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매물부터 어, 잡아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음, 바로 여기입니다. 대구 동구 용계동 칠십사의 삼 번지 한 필지입니다. 토지와 주택 함께 매매하는 매물이고요. 일단 위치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구공항 네, 케이투로 알려진 곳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일 호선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동대구IC 외곽순환도로 이렇게 지나가죠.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도로를 이용해서 접근하기가 상당히 좋다. 아, 차량 접근성이 좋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개발 호재들, 고도 제한이 묶여 있었던 이 일대가 같이 개발이 될 거라고 지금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들이 지금 인기가 많아요. 어, 문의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오늘 매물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고 여기 안심뉴타운 쪽 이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유통상업시설이 어떤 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달라질 거니까 이 도로 폭을 한번 볼까요? 약 사 미터 있습니다. 특히 저기 어디고 우리 음. 예전에 제가 여기 사무실에 있었어요. 사무실. 제가 여기 사무실 잡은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다 반대했어요. 와, 왜 거기 사무실을 잡냐? 뭐 아파트 단지도 안 끼고 있고 거기 뭐 하려고 거기 들어가냐. 하지만 저는 여기가 좋았어요. 왜 좋았냐? 대로변 여기 사거리죠. 사거리에서 여기가 잘 보입니다. 훤하게 보여요. 아주. 이렇게 범하나 타고 쭉 오다가 이렇게 신호 딱 받잖아요. 바로 보입니다. 나중에 되면 이게 잘 보이겠죠. 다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뭐 로드뷰 띄운 김에 한번 볼게요. 여기가 율하천입니다. 율하천이고 이 도로 있죠. 이 도로가 상당히 지금 육안으로 봐도 넓어 보여요. 그래서 어, 이 주변에 물류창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땅을 좀 매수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뭡니까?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매물도 없고 나온다 하더라도 어, 예상보다 높은 호가였어요. 그러니까 거래가 될 리가 없죠. 물건도 없고 나와도 비싸고 살 사람은 많고 대기자가 엄청 많았어요. 뭐 그런 이유로 여기가 인기가 있었습니다. 의외로 뭐 다른 분들은 여기 뭐야, 왜 촌동네에 뭐 그렇게 뭐 되도 않은 금액이야 이런 말씀 하시지만 의외로 여기가 알짜배기 땅입니다. 알짜배기. 보십시오. 어, 신도시 바로 물고 있죠. 건너에 있죠. 외곽순환도로에서 가깝죠. 어, 뭐 교통 편리하죠. 여러모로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 나지막한 언덕 끼고 있죠. 남양 왕경사에다가 율하천 앞에 끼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점들을 갖다 대면 끝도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지금 식품 클러스터 어, 조성한다고 어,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뭐 평소에 인허가 받기 어려웠던 그런 식품, 음, 큰 식품 업체들을 여기다가 몰아서 같이 한번 사업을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대구시에서 이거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하면 인구가 유입될 거고요. 주변에 어, 뭐가 돼도 개발이 좀 더 일어날 거다. 그래서 그 영향이 이렇게까지 같이 오지 않겠는가. 그리고 뉴타운의 효과가 같이 물리지 않겠는가. 그 중간에 만나고 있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음. 이 동대구 아이씨와 외곽순환도로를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대구에서 그나마 어, 반여울 쪽에서 이쪽이 인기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쪽, 이쪽, 신평동, 용계동 이쪽이죠. 그래서 오늘 이 단독주택이 좋은 점은 여기 율하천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율하천을 끼고 있고, 그리고 안심뉴타운 쪽을 어, 가장 가까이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대구선이죠. 이게 이제 폐선이 돼서 여기를 이제 공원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북쪽으로 돈지봉이라고 해서 나지막한 언덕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뭐 산책을 다니신다든지 뭐 가볍게 바람 쐬러 다니기 좋은 곳들이 여기를 개발을 하고자 토지 매입 작업을 많이 했었던 곳입니다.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아, 아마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되고 있는 걸 거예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늘 매물의 장점, 굵직한 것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 케이투 이전, 그리고 안심 뉴타운, 외곽순환도로, 동대구IC, 지하철 일 호선 을 가까이 끼고 있다. 접근성이 좋다. 주변에 개발 호재들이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현장을 보러 가시기 전에 우선 토지이용계획 확인원과 건축물에 대한 내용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 면적은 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준주거지역, 소로 삼 육 접하고 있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비행안전 제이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점경관관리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백이십사 제곱미터, 어, 대지 면적 삼십칠 점 오일 평입니다. 사용승인 천구백칠십이 년입니다. 용도 주택으로 되어 있고 오십칠 점 오구 제곱미터, 약 한 십칠 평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창고 용도로 약 한 팔 제곱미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집은 상당히 오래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철거를 하시고 새로 신축하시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현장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 왔습니다. 용계동 현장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흰색 샌드위치 판넬부터 저기 끝에 흰색 샌드위치 판넬까지 음, 녹색 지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길이 어, 여기가 이제 끝입니다. 끝이고 우측편으로 해서, 아니, 좌측편으로 해서 이렇게 뒤에 산에 예, 산책로처럼 이어져 있죠. 해당 필지 뒤쪽으로는 이렇게 공터로 마을 주민들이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이쪽 도로로 가도 율하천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양갈래 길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보니까 어, 도시가스 배관은 안 보여요. 안 보이고, 예, 아직 설치가, 배관 설치가 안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예, 건너편 집도 저기 보시면 엘피지 통으로 쓰고 있고요. 도로 사정이 좋아서 차 진입하는 데나 주차하는 데 굉장히 편리해 보입니다. 마을 입구 쪽에 저렇게 지금 창고 짓고 있습니다. 창고 짓고 있고 아마 이 현장으로 찾아오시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율하천 건너편 로타리에서 좌측편으로 들어오면 바로 찾을 수 있는 오늘 매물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